멀어서 안 올 수도 있어.
차 소리 바로 난다.
차소리, 차소리.
주변 경계.
오토바이 앞에 올라오고 있어요, 형. 내 쪽. 125.
우리 바로 보급으로 갈 거야.
쏴 봐라.
쏘지마, 쏘지마. 나 그냥 일로 와. 저 보급 먹는 애들 쏠 거니까.
잠깐만, 나 일단 쟤한테 안 걸려. 쟤 보급으로 뛰었어.
지금 내렸다.
어, 보급으로 붙었어, 쟤.
와, 샷. 한 마리야?
아니. 어, 하나 있다고?
한 마리.
혼자 온 거야, 걔?
<laughs> 원정이 같은 애네.
쟤 다 나와야 돼.
지금 멀리에 있는 애들 좀 많아.
어, 다 멀리 있는 것 같아, 어떡해.
어, 사실상 저쪽에 다 몰렸어.
아, 저기, 오, 아, 쟤네 쏘면 안 돼, 그냥?
어? 한 명 붙는다.
위에 있는 애.
오토바이 타고 붙는다. 앞에. 바로 앞에.
어, 오케이, 소리됨.
저 능선에 있어. 오케이. 어, 그거야. 내렸지.
어느 쪽이지? 어디로 갔지?
내 앞에.
어, 형 바로.
다운, 다운, 다운.
쟤네 앞에 뛰는 애들 쏴도 될 것 같은데?
내 앞에 다운.
나이스 샷.
맞지?
바로 떠.
어.
형, 저 앞에, 저 집에 있는 애. 나무 옆에.
쟤네 잡고.
나무 둘. 뭐야, 어디서 쏜 거야, 나 방금.
한 명 더 내려온다. 110에서.
어, 봤어, 봤어.
쏴, 이제. 쏴야 돼. 잘 숨어서 쏴야 되는데. 110에서? 우리 자리가 애매한데?
어. 내가 나가서 쏜다, 그러면?
아, 나무에 셋. 저 나무 집에 셋.
핑으로 얘기해줘, 주열아. 핑.
그, 120방향. 내 기준에선. 요쯤. 여기, 여기, 여기.
핑으로 얘기해줘, 핑으로.
어, 그 길 따라서.
여기. 어, 거기 애들 많아. 세 명. 아, 우리가 쟤한테 가야 되는데, 근데 이제. 어, 왼쪽에서 쏘는데?
능선에서 숨어있다.
아, 저기 또 온다. 저 꿀집에서. 75방향 지나갔어. 뒤로 해가지고. 우리가 붙어야 되네, 결국은.
도핑 좀 해야겠는데?
어. 아, 연막 다 버렸는데, 나.
나이스 샷.
방금. 와우.
가야 될 것 같아. 일단 자리 어디 잡을지.
아, 우리가 또 들어와, 좀.
나 안전지대 아니야?
어, 너 아니야.
살짝 바뀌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자기장 따라 들어갈게.
쟤네가 위에 자리 잡아서 자리는 좋아. 근데 우리 할 수 있어. 뒤집을 수 있어, 이거.
아, 저 바위에, 형. 바위 옆에.
바위 옆에가 어디야?
기절.
나이샤, 나이샤.
나이스.
자, 우리 지금 붙는다.
하나 더 있어.
붙어.
갈까? 나 돈다?
개성아 붙어. 어, 개성아 따라와.
아,
나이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아무것도 못했네.
나 결,
주열이 잘했네. 주열이가.